우리 조금 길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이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풍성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는 든든히 지켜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귀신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발을 깨어 자결하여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으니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세 번에 걸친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특별히 두 번째 전도여행 중에 그 전도여행 초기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바울은 이때 당시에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마게도냐, 그러니까 지금의 동유럽 쪽이에요. 유럽의 동쪽, 그 마게도냐 쪽으로 바울과 실라를 인도하셨습니다. 요 이제 앞부분에 나오게 되는데, 바울이 이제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 가운데서 마게도냐 사람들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환상을 보게 되는데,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받아들이고 아시아로 가는 마음을 접고 이 마게도냐 땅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건너갑니다. 그리고 그 마게도냐의 첫 지역인 빌립보에서 오늘 일어난 일입니다. 이제 바울이 처음에는 빌립보에 들어가서 옷감 장사인 이 루디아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루디아가 자신의 집을 이 바울과 실라가 선교하는 그 선교의 처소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부터 오늘의 본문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은 정통적으로 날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합니다. 제3시, 6시, 9시. 우리나라라면 9시, 12시, 3시 이렇게 세 번씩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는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세 번씩 기도했던 다니엘의 삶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오늘 주인공인 바울과 실라 또한 그들이 갔던 시간이 언제인지 정확히 나오지는 않지만 그들은 기도하기 위해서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 읽었던 16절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라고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공동번역 성경과 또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기도처로 가는 도중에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차 전도여행의 첫 시작점인 빌립보에서 또 그리고 옷감장사 루디아의 집에 머무르면서도 바울과 실라는 기도처를 정해놓고 항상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선교에 있어서의 최우선의 순위는 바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느 날처럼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갈 때에 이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 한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그 귀신 들린 여종은 점을 잘 쳐서 그 용한 점괘로 말미암아 그 주인들에게, 이제 한 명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주인들이라고 나오는 걸로 봐서 그 주인들에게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그러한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라고 이 바울과 실라를 볼 때마다 따라다니면서 귀찮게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바울이 이것을 들으며 괴로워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심히 괴로워서 그 귀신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거기서 나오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그 즉시로 귀신이 그 여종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의 주인들이었지만 귀신이 그 여종의 몸에서 떠나간 것을 눈치를 챕니다. 그 말은 곧 자신들의 수익을 벌어주던 그 여종이 이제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그 주인들이 알아차린 것입니다. 믿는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 여종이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된 것은 정말로 기뻐하고 축하해줘야 될 일이지만 이 주인들은 당장 자신들의 수익이 끊어진 것에 이제 큰일이 난 겁니다. 눈이 뒤집히고 또 자신의 수익을 끊어버린 바울과 실라에게 분노와 적개심이 그냥 불일 듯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종의 주인들은 그 분노를 인해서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장터의 그 관리들에게로 데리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로마 사람들이 받지도 못하고 또 따르지도 못할 그 풍속을 행하고 또 말하고 다닌다고 그 관리들에게 고발을 했습니다. 그러자 거기 있던 많은 무리들도 또 그 바울과 실라를 그 주인들을 따라서 이제 고발을 하니까 그 상관들이 옷을 벗겨버리고 매로 심히 친 후에 발에 착고를 채우고 깊은 옥 가운데 바울과 실라를 가두어 버립니다. 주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딴짓하거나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가던 길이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것밖에 없는데 왜 우리가 수모받고 매를 맞고 창피당하고 발에 착고까지 차여서 이 깊은 감옥에 갇혀야 하는 겁니까? 주님, 우리는 단지 기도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아마도 우리 같으면 이렇게 주님께 항변을 했겠죠. 우리의 삶에도 아마 그런 일들이 있으시죠. 주님 말씀대로 기도하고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그렇게 한 것뿐인데 생각지 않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도 우리 앞에 장애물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에 범죄하지 않는 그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범죄하지 않는 자신을 성별하는 그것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로 인하여 또한 그 또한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서도 인정을 받고 또 관리자의 삶을 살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옥에 갇혔던 고위 관리들의 꿈의 꿈을 통해서 한 관리는 복직하고 또 자신의 처지를 알려주기를 좀 요청을 했지만 깜깜 무소식이었습니다. 여전히 그는 감옥에 있는 신세 그대로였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경우에 참으로 하나님께 서운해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 뜻대로 살려고 했는데, 주님 뜻대로 기도했는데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옷을 벗겨 흠뻑 매를 맞고 착고에 차여서 차짓하고 음습한 깊은 감옥에 갇혀 있다면 우리는 과연 바울과 실라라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러나 오늘 이 같은 황당하고 참담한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흠뻑 매를 맞은 몸은 무겁고 또 여기저기 상처로 인해서 살이 에이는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한밤중이 되었고 또 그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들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들이 우선한 것은 자신들의 신세한탄이 아니라 바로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기도하러 가는 길에 이러한 사건을 만났고 또 감옥에 갇혔지만 그들이 하려고 했던 것을 그들은 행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들은 기도처로 기도를 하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기도처는 바뀌었지만 그들의 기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두캄캄한 감옥이 바로 그들의 기도처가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은 기도처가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무릎 꿇는 그곳이 바로 기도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의 어려움이 닥쳐와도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단지 그들은 어려울 때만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인 사람들입니다. 어려움이 닥쳐와도 실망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사람, 그들이 바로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밤중에 또렷하게 퍼지는 바울과 실라의 기도 소리 그리고 찬양 소리가 온 죄수들 가운데 들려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이 당시에 이 찬송가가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아마도 이 가사의 고백처럼 주님, 우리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 뜻과 정성을 모아서 우리는 주님께 날마다 기도합니다 라는 이 가사와 같은 찬양과 기도를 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감옥에 이 기도 소리와 찬양 소리들이 흘러갈 때 모든 죄수들이 그 소리에 가만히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자 그것은 신세한탄을 하는 외지 사람들의 그런 푸념 어린 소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하늘의 소리였습니다. 바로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막 움직이고 문은 다 열리고 모든 죄수들의 착고가 다 풀려지는 정말로 역사적인 하나님의 큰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깊은 잠에 빠져있던 간수가 그때 깨어나게 됩니다. 깨어나 보니까 옥문들은 열려있고 또 그러기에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알고 칼을 꺼내서 그 간수는 자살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아마도 죄수들을 잘 지키지 못한 그 처벌을 받기가 두려웠던 모양입니다. 바로 그때 바울이 소리칩니다. 우리가 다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그 칼을 거두십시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깊은 잠에 빠져 깨어있지 못한 간수였지만 책임을 감당하려는 모습을 그는 보였습니다. 간수는 즉시로 등불을 달라하여 바울과 실라 앞으로 급히 달려가 그들을 두려워하며 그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그들에게 묻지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대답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간수는 그 밤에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또 자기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자기 집으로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또 온 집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 믿음으로 인해 크게 기뻐하는 그 모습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간수는 어느 정도의 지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옥의 모든 죄수를 돌보는 책임이 아마도 그에게 있었던 것 같고 또 자기 집이 바로 근처나 아마 그곳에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집안 사람들도 말씀으로 보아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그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들어왔을 때 그저 자기 그 빌립보 성 안에서 소란을 피우는 그저 외지 사람들의 중에 한 사람이었구나, 아마 그 정도에만 생각을 하고 그들에게 큰 의미를 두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평소와 다름없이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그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큰 지진 소리에 일어나 보니 감옥은 다 갈라져 있고 또 문은 열려 있고 아마 죄수는 도망간 것 같은 상황이 되어 있었습니다. 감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비상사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그러한 큰 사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아마 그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틀렸구나. 내 인생도 내 지위도 이제는 여기서 다 끝나버리겠구나. 그리고 그는 칼을 꺼내 자살을 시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그가 거느려야 할 많은 가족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터지자 감당이 안 되니까 아마도 죽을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진난 이후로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조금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이상한 것은 아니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분명히 감옥 안에는 다른 죄수들도 있었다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진이 난 이후에는 그 안에 죄수들에 대한 말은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마치 영화에서 큰 조명이 그 감옥 안을 비추고 있는데 그 밝은 조명 안에는 바울과 실라 그리고 그 간수만 그 큰 조명이 그 셋을 비추고 있고 그것을 중심으로 말씀은 써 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은 간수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울과 실라를 이 깊은 감옥 안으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를 환상을 통해 마게도냐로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아시아로 가고 싶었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마게도냐로 부르셨습니다. 빌립보 지역에서 첫 번째로 자주장사 루디아의 온 집을 구원받게 하시고 이어서 간수와 그의 집안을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 안에 간수를 만날 기회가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또한 바울이 간수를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다는 내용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기도하러 갈 때, 그리고 그가 기도할 때 그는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 가운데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간수와 또 그의 가족들이 구원받는 그 일 가운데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빌립보 땅에 사는 간수와 그의 가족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셨고 기도하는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들을 마침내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실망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16장 13절 이하로 보면은 아까 잠깐 언급했던 옷감장사 루디아의 집에 이제 머물기 전인데 이들이 빌립보의 첫 발을 디뎌서 역시나 어디서 기도할 곳을 이들이 찾았습니다. 그 기도할 곳을 찾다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가 있더라. 그래서 그 루디아의 집이 연결이 되고 그 모든 집안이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시작점 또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는 곳을 찾다가 그렇게 연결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끄셔서 루디아의 집안이 구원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요셉 또한 감옥에서 여전히 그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술 관원이 그를 잊었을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요셉을 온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또 야곱의 온 가족을 구원하시고 애굽 모든 백성은 물론 주변 나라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그 일 가운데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다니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방 바벨론에서 포로된 자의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는 하루에 3번 꼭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의 제단을 쉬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된 어려움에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고 또 그런 그의 신앙의 표현은 하루 3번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기도가 죄의 이유가 되어서 사자굴에 던짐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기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포로된 다니엘을 통하여 바벨론 온 땅을 다스리는 지혜의 어른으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실라처럼 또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우리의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처해진 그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바울, 요셉, 다니엘처럼 상황이 더 고난 가운데로 곤두박질 쳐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가야 합니다. 바울처럼 짧은 기간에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도 있고 또 다니엘이나 요셉처럼 긴 기도의 그 신앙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우리의 기도는 멈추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세시대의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죽은 자들의 묘지 밑에 땅굴을 파고 거기서 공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기독교 생명의 역사를 이어갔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요나같이 하나님을 떠나 도망하려 하다가 그러한 중에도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요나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그 위대한 고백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 고백이 온전한 우리의 기도의 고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러 바울과 실라처럼 기도하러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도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려움 중에도 끝까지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로 주님의 사역에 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두 번째 선교 여행에서 그들은 역시나 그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것이 그들의 우선순위였습니다. 첫 발을 내딘 그 땅에서 또 한 가족이 구원을 받고 또다시 다른 길을 나서는 그 상황에서도 그들의 우선순위는 기도였고, 기도 때문에 그들은 어려움 가운데 처해야 했지만 그 상황에서도 그들은 기도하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때 간수와 간수의 가족이 구원받는 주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때로는 우리가 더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로 떨어진다 할지라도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요셉과 다니엘을 쓰셨던 것처럼 우리가 끝까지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의 사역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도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 쓰임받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